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바이용이에요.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던 바이오 알아 바이오 팔 부와 GMO 왜 거기서 나와 에피소드 사 편의 당첨자 발표가 있겠습니다. 바로 당첨자 확인 들어가 볼까요? 바이오 알아 바이오 팔 부 당첨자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문제 기억나시나요? 이 문제였죠. 정답은 바로 A 유전자 변형 생물체였습니다. 이 문제를 맞히신 당첨자 다섯 분을 뽑았습니다. 첫 번째 당첨자, 두 번째 당첨자, 세 번째 당첨자, 네 번째 당첨자, 다섯 번째 당첨자. 두 번째 영상 GMO 왜 거기서 나와 에피소드 사 편의 당첨자 발표가 있겠습니다. 이 영상의 문제는 바로 이것이었죠. 정답은 C 수영장이었습니다. 이 문제를 맞추신 당첨자 열 분을 뽑았습니다. 첫 번째 당첨자, 두 번째 당첨자, 세 번째 당첨자, 네 번째 당첨자, 다섯 번째 당첨자, 여섯 번째 당첨자, 일곱 번째 당첨자, 여덟 번째 당첨자, 아홉 번째 당첨자, 열 번째 당첨자. 당첨되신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. 이벤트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려요. 위에 메일로 당첨자 이름과 전화번호 보내주세요. 바이용이 연락드릴게요. 그럼 바이용.